가족갈등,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와 피를 나누고 함께 살며 마음도 나누는 사람들. 나와는 투닥거리며 싸워도 또 남이 싫다고 욕하는 건 듣기 싫고 섭섭한 마음에 등 돌리고 싶다가도 힘든 일이 생기면 기대고 싶어지는 그런 사이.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가족이란 이렇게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유지가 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로 생각되던 가족이라는 틀이 언제부턴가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가족의 갈등에서 빚어진 사건들을 또 어렵지 않게 접하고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혹시 가족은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유지되는 관계, 이런 생각부터 잘못된 게 아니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가족 갈등의 원인은 무엇인지 알아보고 가족 갈등 해결을 위해 필요한 태도 등에 대해 가족문제 전문가이신 조창현 소장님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관계는 단순히 몇 마디의 말로 정해내릴 수 없는 끈끈한 정으로 이어진 특별한 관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 간의 크고 작은 불화나 갈등은 끊이질 않고 있죠. 이 가족 간의 갈등은 왜 생기는 걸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눌 전문가와 패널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나우미 가족문화연구소장 조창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족 갈등에 대해 관심이 많은 시민기자 허선행입니다.
소장님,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가족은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가까운 내 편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좀 전에 어떤 끈끈한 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는 속담처럼 가족은 서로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나 의존감이 강하죠. 그리고 가족은 남녀노소 어떤 세대 간의 경계를 초월하고 상부상조하면서 어떤 삶의 에너지를 충전해주는 성장의 동반자라고도 하죠. 그래서 어떤 가족 구성원은 단순하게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손자, 손녀 이런 어떤 역할자로서 존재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친밀감, 신뢰감, 애정감이 우선적으로 확보되어야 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렇다면 그런 가족 사이에 갈등이 생기는 건 어째서일까요?
네, 원래 갈등의 어원은 칙, 갈, 등나무 등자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칡과 등나무는 이제 서로 사촌지간으로서 넝쿨식물이에요. 모양은 비슷하지만 칡은 왼쪽으로 또 등나무는 오른쪽으로 감고 올라가는 성질이 있어 함께 있으면은 얽힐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람은 혼자 살아도 고민이나 갈등 많습니다. 근데 가족은 남녀노소 어떤 가장 이질적인 사람들이 가장 가까운 공간에서 어떤 의식주에 대한 공동생활을 하기 때문에 어떤 서로의 생각이나 감정, 우선적인 욕구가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떤 칡과 등나무처럼 서로 충돌하고 얽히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이제 시대의 흐름과 어떤 사회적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나 또 생애 주기에 따라서 대응하는 태도가 사람마다 많이 다르죠. 그래서 부모와 자식뿐만이 아니라 부부끼리도 어떤 세대 차이, 문화 차이를 크게 느낄 만큼 가족과 가족을 둘러싼 어떤 변화가 이런 갈등의 요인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가족들이 정서적인 친밀감이나 신뢰감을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시대적인 그리고 사회적인 변화를 겪게 되면서 가족 간의 그 정서가 충돌하면서 갈등이 심화됐다. 이런 말이겠네요.
제가 취재차 만나본 가족들만 봐도 의외로 가족 간의 갈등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다가 문제가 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심화된 갈등은 풀어가는 게 순리지만 실제로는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처럼 나와 우리 가족의 갈등에 대한 관심은 다른 사람이나 외부 관계보다도 관심이 부족한 실정이더라고요.
그렇군요. 많은 분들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는 신경을 쓰는 데 비해서 가족 간의 문제에 대해서는 이 가족 간 심각한 분위기와 어색함이 싫어서 혹은 그리고 굳이 뭐 이런 말을 해야 하나 말해도 소용없겠지 하는 생각들로 그냥 덮어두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가족이야말로 가장 중요한데 어떤 이제 어색하고 불편하다고 문제를 덮어두고 외면하면은 가족 갈등은 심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건강하고 어떤 행복한 가족 문화를 만들고 싶다면은 가족 간의 어떤 갈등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직면하지 않고 외면하는 것은 어떤 어둠 속을 헤매면서 방황하는 것과 같다고 하는 말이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어떤 갈등 상황에 직면했을 때 당사자 상호 간에 서로에 대한 어떤 감정, 생각, 이 행동의 차이를 이해하고 그 어떤 서로의 한계를 존중하면서 대화를 통해서 어떤 갈등을 조정하고 관계를 개선해가는 과정이 바로 어떤 가족 갈등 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안타깝지만 가족 간의 불화와 갈등은 매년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제는 가족 갈등에 대한 관심을 갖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때가 아닐까요? 나와 가장 가깝고 소중한 사람들, 바로 나의 가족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 상처를 주기도 하고 받게 되는 것일까요?
예, 먼저 영상을 한번 보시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가보고 싶은 곳이요? 제주도, 발리, 파리. 너무 많죠. 아빠요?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관심 있는 거요. 골프, 자전거, 사진, 기타, 낚시. 집사람이요? 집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아는 사이는 없습니다. 가족일지라도. 오늘 가족끼리 물어보세요.
이 영상 속에 어떤 갈등의 이유와 어떤 해결법이 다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갈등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서로에 대한 관심과 배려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늘 밥 먹자, 잘자 이런 대화 말고 진짜 나의 아내가, 나의 남편이, 또 우리 아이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뭐에 관심이 있는지, 지금 또 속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물어본 적 있으신가요?
별로 없죠.
가족 구성원마다 모두 어떤 우선순위나 생각이 다 다르거든요. 같은 상황 속에서도 또 표현의 차이도 많고요. 우리가 어떤 이러한 입장 차이를 모르면서 안다고 착각하거나 이것을 인정하지 못할 때 갈등은 심화되고 악화될 수 있는 거죠.
네. 결국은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르고 서로의 차이와 다름을 인정하지 못할 때 갈등이 더 심화되는 거군요.
예, 그렇죠. 갈등이라는 것은요, 가까울수록 친밀감과 기대감이 클수록 의존도가 높을수록 자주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더 민감하게 받아들이게 되죠. 다른 사람이면 몰라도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인 가족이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 이거 얼마나 실망감이 크겠습니까?
간단히 예를 들자면 어떤 상황에서 부인은 막 서운하고 이럴 때 남편이 좀 위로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데 또 남편은 별 생각 없이 행동을 하다가 부부싸움이 결국 커지게 되고 이런 경우들은 <laughs> 왠지 저도 이해가 되는데요.
<laughs> 잘 알고 계시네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의 핵심은 가족 사이에는 갈등이 없어야 한다가 아니에요.
네.
우리가 살면서 갈등 없이 살 수 없잖아요.
네네네.
갈등 없는 가족은 무늬만 가족이고 죽은 사람은 갈등이 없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갈등 상황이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갈등을 통해서 서로 몰랐던 상대방의 속마음이나 어떤 새로운 모습도 볼 수 있고 또 무엇을 원하는지 이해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는 거죠. 문제는 가족 구성원 상호 간에 대화 방법이 부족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 부족 때문에 갈등이 더 악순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를 보면 어떤 이제 당사자 상호 간의 생각의 문제, 어떤 감정의 문제, 이 표현 방법의 문제가 복합적으로 얽혀 있는 거죠.
그런 안타까운 경우에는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을까요?
네, 그런 어떤 갈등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떤 자기 자신과 당사자에 대한 어떤 선입견이나 편견, 이런 고정관념 같은 인지적인 왜곡 현상을 긍정적으로 전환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과거 남자는 바깥일하고 여자는 집안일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비합리적인 왜곡된 신념을 긍정적으로 전환시키려는 태도와 기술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어떤 자신의 감정에 집중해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긍정적인 감정이나 부정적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낄 줄 알고 또 내가 지금 느끼지 못한 감정이 무엇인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준비가 필요한 거죠.
아까 그 표현의 방법의 문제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렇다면 감정을 느끼는 것만큼 표현하는 방법도 중요하지 않나요?
네, 아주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느낀 감정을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쌓인 스트레스, 짜증, 이런 욕구불만으로 누적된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삭힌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상대방에 대한 어떤 서운함, 원망감, 분노감 같은 이런 부정적인 감정도 적절하게 표현하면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가족 대화를 통해서 어떤 친밀감, 신뢰감, 애정감, 어떤 존중감 같은 그런 긍정적 감정이 채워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네. 이 갈등이 쌓여있는 가족들끼리는 대화를 원만하게 이어가는 것도 큰일일 것 같네요. 또 어떤 가족들은 대화를 하려고 시도를 했다가 말이 안 통한다고 해서 감정이 더 상해서 돌아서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게 대화가 안 되는 것도 그동안에 쌓인 어떤 감정의 문제, 생각의 문제, 이 표현 방법의 문제가 복합적으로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 대화가 되면 큰 문제도 작아지지만 대화가 안 되면 작은 문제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가족 대화가 중단되면 상대방은 자기가 해석하고 판단하고 상상한 자기 각본에 의해서 완전히 괴물이나 악마가 될 수도 있거든요. 아내의 이야기만 들어보면 남편은 내 마음을 몰라주는 이기적이고 무관심한 사람이고, 남편 얘기를 들어보면 아내는 과거에 잘못한 이야기만 들춰내는 사람이라는 거죠.
아, 이렇게 서로를 극단적으로 매도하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가족 갈등이 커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처음엔 좀 어렵더라도 가족 간의 대화를 시도하고 계속 이어나가야겠습니다.
가족갈등, 대화로 해결하라. 가족 갈등의 유형은 대상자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가족갈등 상황을 심화시키는 원인은 주로 다음과 같은 태도들입니다. 첫 번째는 비난입니다.
웃기고 있네.
그게 말이 되는 얘기야?
당신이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
머리는 뒀다 뭐해?
생각이 있는 거야? 쪼잔하기는.
비난은 상대방의 어떤 행동이나 생각이 마음에 들지 않아 상대방의 인격이나 능력을 공격하는 태도를 말하죠. 두 번째는 경멸 무시입니다.
당신은 왜 맨날 그 모양이야?
당신 가족은 왜 그래?
당신이 할 줄 아는 게 뭐야?
당신이 뻔하지 뭐.
당신은 이중인격자야.
상대방에 대한 불만이 가득한 상황에서 상대방을 화나게 하기 위해 폄하하고 모욕감을 주는 태도입니다. 세 번째는 방어 또는 공격하는 태도인데요.
당신 정신 나갔어?
내가 언제 그랬어?
알았으니까 1절만 해.
말꼬리 잡지 마.
당신만 힘들어? 나는 더 힘들어.
자신의 잘못은 방어하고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공격하는 것입니다. 서로 공격과 방어를 주고받는 공방전의 형태로 갈등이 전개되면서 갈등이 더 격해지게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태도는 무반응입니다. 언어적 비언어적인 벽을 쌓는 것인데요. 상대방에 대한 실망감과 분노가 너무 커서 서로 말도 안 하고 지내는 것을 말합니다. 장기간의 담쌓기는 두 사람 사이가 멀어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지요.
지금까지 가족 간 갈등이 심화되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생각 외로 매우 흔한 상황들이 보여서 방금 화면을 보신 우리 부모님들도 많이 당황스러우셨을 겁니다. 가족 갈등과 관련해서 2015년 여성가족부에서 실태조사를 했었는데요. 그 결과를 보시면서 가족 갈등의 해결의 열쇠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부부관계 만족도에 대한 조사에서는 2005년과 2015년을 비교해보면 만족한다는 퍼센티지는 낮아지고 불만족함은 2배 가까이 많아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배우자와의 하루 평균 대화 시간 역시 2005년에 비해 2015년도가 대화를 전혀 하지 않는다는 퍼센티지는 늘어난 반면 2시간 이상 대화하는 경우는 현저하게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소장님, 지금 이 통계 자료를 보니까요. 대화와 신뢰가 가족관계에 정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이는데 가족 갈등에도 이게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왜 부부 간에는 이 대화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그리고 또 부부 갈등이 가정에 미치는 영향은 다른 갈등보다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예, 요즘 맞벌이 부부가 늘어나면서 어떤 일가 양립을 위한 다양한 정책이 뒷받침되고 있지만 실제 생활을 보면은 부부가 함께 지낼 수 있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같은 공간에 함께 있는 시간에도 서로 어떤 역할 과부하 상태에서 생각의 여유, 마음의 여유가 부족한 거죠. 그리고 어떤 배우자에게 서로 배려받고 싶은 기대감은 큰데 배려해줄 어떤 마음의 여유가 부족해서 어떤 가족 구성원의 중심인 부부가 대화가 단절이 되면은 서로에 대한 신뢰감이 줄어들고 무늬만 가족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부부 갈등이 가족 갈등의 핵심이라는 거죠.
아, 이 대화와 서로에 대한 신뢰가 만족도에 대한 영향을 크게 미치는군요.
예, 제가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결혼 초기의 가정보다는 오랜 시간 참아오다 갈등이 폭발하게 된 40, 50대 여성이나 상대적으로 대화가 부족한 맞벌이 가정에서 만족도 문제가 보이더라고요. 대화가 부족하다는 것은 서로에 대해 잘 모른다는 것이고 서로에 대해 잘 모를수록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 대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결국 어떤 대화의 부재가 어떤 가족 갈등의 원인이 되지요. 그리고 어떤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대화야말로 가장 좋은 갈등의 해결 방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통계 자료를 보면은 아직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길 경우에 갈등을 해결하는 방안으로 그냥 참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네.
그 다음이 배우자와 대화로 해결한다. 아니면 혼자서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본다고 합니다.
아, 대화로 해결하는 사람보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얘기네요. 왜 가족끼리는 대화하는 걸 좀 꺼려할까요?
예, 실제 상담 사례에서도 보면 남들하고는 대화가 잘 되는데 가족끼리만 대화가 안 된다고 하소연하는 사례가 많고요.
네. 네네네.
부부도 연애 때는 대화가 잘 됐는데 그래서 결혼을 했죠. 근데 결혼 후 대화가 5분도 안 돼서 싸움이 되는 경우를 보면은 자기를 표현하는 방법이 너무 서툴고 상대방 이야기를 들어주는 방법이 부족해가지고 가족 언어 습관이 많이 왜곡되어 있습니다. 대화를 하고 싶은데 싸움이 되니까 긁어 부스럼 내기 싫어가지고 피하는 경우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서로 어떤 상대방의 입장을 잘 모르니까 괜한 말 해가지고 불편한 분위기 만들까봐 피하는 것도 많겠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가족끼리 꼭 얘기를 해야 하나? 그냥 이해해 주겠지? 이렇게 넘어가는 자세도 문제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결국 아유 말해봤자 내 속만 더 터지지 차라리 말을 말자 이런 마음이겠죠.
결국 이렇게 대화를 피하면요, 상대방을 이해를 못하게 되죠. 심지어는 상대방에 대해 잘 모르면서 다 안다고 착각하면서 우기게 되거든요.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당신이 나에게 대해 알면 뭘 알아? 아니면 당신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러면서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갈등 상황에 직면했을 때 혼자 그냥 참고 삭히거나 일방적으로 해결하는 것은 가족관계 개선에 도움이 안 되고 그 후유증도 큽니다. 갈등 자체를 없애려 하거나 회피하는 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중요한 것은 대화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있느냐 없느냐, 당사자가 함께 공유하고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화가 중단되면 작은 문제도 커지고 대화가 잘 되면 큰 문제도 작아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누구보다도 가까워야 할 가족이 오해와 소통의 부재로 갈등을 겪는 경우 당사자는 물론이고 지켜보는 다른 가족들도 모두 고통스러울 겁니다. 작은 갈등을 방치하면 마음속에 응어리가 쌓이고 결국 시간이 갈수록 갈등이 깊어져서 해결은 힘들어지겠죠. 대화야말로 가장 좋은 갈등의 해결책이라고 했습니다. 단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상대와 나의 생각에 관심을 기울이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동반된 대화여야 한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가족 갈등이 일어나는 원인과 가족 갈등을 해결하는 대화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는 다양한 가족 갈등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